2025년 테슬라는 첫 양산형 비행 차량을 공개하며 또 한 번 교통 혁신을 이끌었다. 이 비행 차량은 단순히 플라잉 테슬라, 플라잉 테슬라라 불리며 전기 항공 기술과 테슬라 고유의 디자인 철학, 자율주행 시스템이 완벽히 융합된 결과물이다. 오랜 기간 동안 엘론 머스크의 힌트와 프로토타입으로만 존재했던 이 꿈은 마침내 현실이 되었다. 플라잉 테슬라는 전기 수직 이착륙, eVTOL 방식으로 설계된 미래형 교통수단으로 스포츠카와 소형 항공기의 모습을 절묘하게 결합한 형태를 띈다. 차체는 초경량 탄소 섬유 복합재로 만들어져 강도와 공기역학적 효율을 동시에 잡았으며 테슬라 특유의 미니멀하고 우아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외관부터 미래지향적이다. 매끄러운 곡선, 숨겨진 추진 장치, 자동으로 펼쳐지는 날개 등은 마치 우주선을 연상케 한다. 이 차량은 테슬라의 최신 고체 배터리 기술을 통해 비행 시간 최대 90분을 자랑한다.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훨씬 높아 친환경적이면서도 성능을 희생하지 않는다. 충전은 전 세계 주요 도시에 건설 중인 테슬라 스카이포트, 나 기존의 슈퍼차저 V5 네트워크에서 고속으로 가능하다. 플라잉 테슬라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완전 자율비행이다. 테슬라의 FSD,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가 적용되어 조종사 없이도 목적지까지의 비행이 가능하다. 라이다, 레이더, GPS, 그리고 테슬라의 인공지능 신경망이 결합되어 공중장애물, 기상조건, 실시간 교통 정보를 분석하고 자동으로 경로를 조정하며 착륙까지 수행한다. 조이스틱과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로 수동 조종도 가능하지만 대부분의 이용자들은 AI에게 비행을 맡긴다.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하고 미래적이다. 기존 항공기 조종석 대신 전면 유리 캐노피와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비행 정보가 투명하게 시야에 표시된다. 좌석은 비건 가죽으로 제작되었으며 자동으로 조도와 색상을 조절하는 ambient 조명이 쾌적함을 더한다. 능동 소음 제거 기능과 비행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지상 차량보다도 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한다. 안전성도 테슬라답게 최우선으로 고려되었다. 이중 전력 시스템, 비상 수직 착륙 기능, 그리고 낙하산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다. 특히 테슬라의 충돌 예측 AI는 수 밀리초 내에 조류, 드론, 갑작스러운 난기류 등 위험 요소를 감지하고 즉시 회피 기동을 한다. 사고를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니라 원천 차단하는 것이 목표다. 최대 시속 320km, 고도 600m까지 비행 가능한 플라잉 테슬라는 도시 및 근교 통근에 최적화되어 있다. 기존 자동차로 45분 걸리던 거리를 10분 이내로 줄일 수 있으며 장거리 여행보다는 짧고 빈번한 이동을 위한 설계이다. 테슬라 앱과의 연동도 인상적이다. 스마트폰으로 차량 호출이 가능하며 최적 경로 계산, 착륙지 예약, 공유 비행 설정까지 한 번에 가능하다. 비행 기록은 자동 저장되어 AI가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비행 성능을 개선한다. 심지어 스마트홈과도 연결되어 비행 중 집의 온도 조절이나 차고문 개방도 가능하다.
환경 측면에서도 플라잉 테슬라는 획기적이다. 기존 헬리콥터나 항공기와 달리 탄소 배출이 없고 소음도 거의 발생하지 않아 도심 환경에 매우 적합하다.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기존 지상 교통과 단거리 항공을 대체해 개인 이동 수단의 탄소 발자국을 대폭 줄이겠다는 목표를 세웠다. 가격은 약 25만 달러로 고가이긴 하나 초기 기술 수용자나 프리미엄 사용자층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수준이다. 테슬라는 2인승 경량 모델도 준비 중이며 가격을 10만 달러 이하로 낮추는 것도 목표로 하고 있다. 대중의 반응은 기대와 우려가 공존한다. 기술 혁신에 대한 찬사와 동시에 공중교통 규제, 소음, 접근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다.